네, 맥심커피배 십육 강전인데요. 신진서 프로랑 박진솔 프로가 만났습니다. 신진서 프로가 흑을 잡고 시작했고요. 네, 초반에는 네, 이렇게 모양을 나눠가면서 진행이 됐고요. 네, 무난하게 초반에는 좀 짜여졌습니다. 네, 여기까지는 무난했고요. 이제 여기서 백이 날일자를 뒀을 때 여기를 이제 붙여갈 수도 있었지만 여기를 보시면 여기 이제 응원군이 좌상귀 쪽에 있기 때문에 흑이 이 싸움을 피해가고 그냥 쉽게 선택했고요. 백도 네, 이렇게 늘어가면서 두텁게 처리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서로 굉장히 팽팽하고요. 네, 이렇게 쉬어가면서 이제 변화가 일어났는데요. 받아주면 네, 이렇게 밀어가서 백을 계속 누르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백에 붙이는 선택은 나쁘지 않았고요. 네, 이렇게 현실적으로 실리를 차지하는 수도 괜찮았습니다. 네, 이렇게 밀어가고 받아줘서 네, 흑이 좀 괜찮은 흐름이었고요. 네, 이렇게 모양을 키워갔습니다. 여기서 이제 응수타진했는데요. 네, 밀어가는 수는 괜찮았고요. 네, 이렇게 변신한 수도 괜찮았습니다. 이렇게 두고 나서 이제 백은 나중에 여기를 붙이거나 이쪽으로 붙여서 네, 이렇게 넘어가는 수단이 약간 남아 있었고요. 실전은 네, 그 수를 남겨두고 손을 빼고 젖혔고요. 네, 젖히는 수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 여기를 하나 붙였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치받는 수가 정수가 맞았고요. 백이 이렇게 막는다면 이것은 이렇게 끊어서 이 수가 보태주는 수가 되기 때문에 손해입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 수는 네, 이렇게 이어서 두는 게 좋고요. 뭐 이렇게 끝내기가 되겠습니다. 네, 실전은 그 수를 남겨놓고 네, 이렇게 중앙을 두면서 또 이 하변 모양을 키워가게 됐는데요. 네, 흑도 이렇게 받아주면 보통이겠지만 이거는 백의 의도이기 때문에 흑도 손을 빼고 이제 응수타진을 했고요. 받아주면 이렇게 하변을 침입해서 이 수가 자체로 활용이 됐기 때문에 타개하는 데 네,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실전에 네, 이렇게 활용을 했는데 이제 반발을 했고요. 여기서 끊어간다면 네, 이런 식으로 뛰어서 네, 이렇게 몰아가겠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두고 밀어가면 뭐 이런 식으로 둔다던가 해서 혹은 이렇게 두어서 네, 자연스럽게 하변을 두겠다는 뜻입니다. 근데 실전은 네, 이렇게 빠지면서 응수타진했고요. 막아주면 막아주는 자체로 이 교환이 흑이 득이기 때문에 백은 이렇게 받지 않고요. 어, 실전처럼 네, 이렇게 두텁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신진서 프로도 그냥 좀 두텁게 두었고요.
네, 이렇게 서로 계속 두텁게 두어서 바둑이 계속, 계속 어려운 바둑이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 침입하면서 이제 복잡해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두고 지금 움직이는 수 때문에 네, 받았습니다. 백도 흑이 이곳을 받았기 때문에 좀 엷은 모양이라 네, 이곳을 받았고요. 여기서 젖혔을 때 어, 박진솔 프로가 여기를 젖혔어야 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흑이 이 반발을 생각해야 되는데요. 여기 치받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끊고 있더라도 지금 나, 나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넉점이 잡히죠. 그리고 이 나가는 수 때문에 끊는 수도 가능해지고요. 그래서 젖혀서 두었더라면 이거는 네, 백이 음, 충분히 싸울 수 있는 그런 모양이었습니다. 근데 실전에는 이렇게 받아줬기 때문에 자체로 활용을 좀 당했어요. 그래서 흑이 좀 정확한 수순을 밟으면 여기를 붙이고요. 안 받으면 여기 젖히는 수가 워낙 강력해서 어, 이거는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받으면 그때 이렇게 단수 치면 이 교환 때문에 이 한 점을 나가는 수가 없어지고 또 여기까지 활용해서 굉장히 기분 좋은 형태이죠. 그래서 이렇게 두는 게 좀 정확한 응수법이었고요. 네, 실전은 네, 그냥 또 가볍게 둔 수가 좀 너무 느슨하게 둔 것 같아요. 그래서 신진서 프로가 오늘 좀 바둑들이 약간 차분하게 두고 있긴 한데 좀 적극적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도 굉장히 어려운 한 판이 되겠고요. 네, 여기서는 원래 흑의 정수는 이렇게 입구자 두고 네, 이렇게 이었으면 무난한 흐름이었는데 바로 이렇게 싸워가면서 백의 응수를 물어갔습니다. 여기서는 백도 이렇게 끊어가는 게 좋았고요. 흑이 이제 여기서 강력하게 이렇게 끊으면 백이 이렇게 느는 순간 여기 맛이 굉장히 나쁘거든요. 이렇게 반발하면 여기 막고 뭐 이런 수가 다 선수가 되면 여기가 이제 축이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축이 되죠. 축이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흑이 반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받으면 이렇게 두어서 이게 잡힐 돌이 아니기 때문에 네, 충분히 싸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끊는 수가 좀 좋았는데요. 실전에 여기 받은 수가 약간 실착으로 네, 흑이 치받게 돼서는 다시 두터워졌고요. 네, 이렇게 두고 젖혀서 이제 백의 응수를 바-, 물어봤는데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백이 이렇게 치받아서 강력하게 싸웠어야 했습니다. 만약에 단수 치면 이렇게 있더라도 여기 단수 치고 끊어서 이거는 흑이 잘 안 되고요. 이렇게 끊는 것도 네, 이렇게 두더라도 이렇게 단수 치면 네, 쉽게 탈출이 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치받아서 싸우는 게 좀 더 좋았고요. 느는 수는 약간 느슨했습니다. 여기서는 흑이 그냥 이렇게 두었더라면 네, 그냥 괜찮았는데요. 실전에 여기 막은 수가 좀 네, 여기 치받는 수가 끊기는 수가 있었기 때문에 연결하는 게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전에 또 막아갔고요. 여기서는 박진솔 선수가 여기 막아간 수가 큰 실착이었습니다. 왜냐면 이 자체로 집으로 워낙 손해가 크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남겨두고 여기 남겨두고 그냥 이렇게 싸우는 게 훨씬 좋았습니다. 여기 나와서 이렇게 끊더라도 여기는 이렇게 두면 탈출이 되는 모양이기 때문에 충분히 싸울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실전에 여기 교환 때문에 갑자기 다시 흑이 좋아지게 됩니다. 근데 여기 또 아주 복잡한 변화가 나왔는데요. 여기 단수치고 이제 찔러가고 여기서 박, 어, 신진서 프로가 이렇게 젖혔으면 네, 바둑은 계속 유리했는데요. 이, 그 이유는 이렇게 끊어가면 단수치고 네, 때릴 때 그냥 이어서 네, 연결이 쉽게 되고요. 이쪽을 젖히더라도 네, 이렇게, 이렇게 끊어지면 백이 중앙을 받더라도 이쪽 요석이 끊어지면서 연결이 쉽게 되는 형태였습니다. 근데 실전에 여기 붙인 수가 신진서 프로가 착각한 수였고요. 그 이유는 네, 이렇게 젖히고 나서 여기 끊는 수가 가능했습니다. 어, 백이 끊는다면 이렇게 느는 수가 선수가 돼서 있는 것은 네, 이렇게 두고 끊어서 네, 이렇게 때리더라도 이 요석이 잡히죠.
징크리스님 슈퍼채팅 오천 원 징크리스 오천 원 시원하게 음료 한 잔. 음료 한 잔.
그래서 흑은 받아야 되는데요. 여기를 이렇게 치받아서 받아야 되는데 여기를 하나 이렇게 두고 두면 이게 이제 수상전인데 이거는 흑도 너무 무섭죠. 그래서 이렇게 두었으면 백이 어, 유리한 싸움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 갑자기 여기 있는 수가 엄청난 실착으로 이렇게 있게 돼서는 너무 쉽게 탈출이 돼서는 흑이 다시 좋아졌고요. 네, 이렇게 돼서 제가 볼 때는 신진서 프로가 여기가 너무 잘 돼서 좀 뭔가 계속 너무 좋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전에 보시면 좀 계속 나중에 느슨하게 두게 됩니다. 예, 계속 바둑은 좋은데요. 네, 계속 한번 볼게요. 여기 이제 원래 여기 우변에 둔 수도 보시면 여기 둔 수는 네, 여기 막는 수가 크다고 보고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이제 나가는 수가 안 되기 때문에 어, 현실적으로 크다고 보고 이제 인공지능은 여기를 추천했었는데 사실은 좀 떠올리기는 어려운 수예요. 그랬기 때문에 그냥 신진서 프로는 눈에 보이는 큰 자리를 두었고요. 안 두었기 때문에 네, 여기 나가는 수가 성립했습니다. 이제 네, 여기를 두고 나갔을 때 여기를 두는 건 젖히는 수가 있기 때문에 때리더라도 네, 이, 이쪽이 잡히죠. 끊는 것도 네, 이렇게 그냥 가만히 찔러서 이쪽이 잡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흑이 그냥 만약에 이으면 이렇게 젖혀서 이 석점을 잡게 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진서 프로는 여기서 갑자기 반발을 했는데요. 여기서는 그냥 끊고 끊었을 때 끊었더라면 이 바둑은 네, 어려운 바둑이 되겠습니다. 근데 그냥 받아줬기 때문에 이 교환 자체로 어, 신진서 프로가 좀 이득을 보았고요. 네. 네, 박진솔 프로는 바둑이 나쁘다고 보고 네, 여기를 침입하면서 복잡한 변화를, 변화를 네, 나왔는데요. 복잡한 변화가 나왔는데요. 여기서 네, 여기가 약간 엷다고 보고 지켰고요.
여기서는 어, 신진서 프로가 여기를 끊었으면 네, 유리한 상황이었습니다. 여기를 연결하더라도 여기 끊고요. 이렇게 두면 백이 위험한 상황이라서 네, 이렇게 끊었으면 오히려 백이 좀 더 곤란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두고 이걸 연결하더라도 여전히 이렇게 끊어 먹는 수도 있고요. 그럼 연결하면 그때 연결하면 되니까 네, 흑이 좀 더 재밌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바-, 끊는 수가 약간 실책이었습니다. 이렇게 단수 치면서 자연스럽게 여기가 연결돼서는 네, 백이 그래도 어느 정도 풀렸고요. 여기서 박진솔 선수가 그냥 이렇게 두텁게 연결했더라면 오히려 흑이 엷어지고 아직은 이쪽 우상귀가 못 살아 있어서 음, 좀 흑이 이 교환이 악수가 돼서 네, 이상했던 것 같아요. 근데 실전에는 그냥 받아주는 바람에 또 아주 쉽게 살아서는 다시 역전됩니다. 그래서 예, 이제는 정말로 신진서 프로가 마무리만 잘하면 그런 상황이 되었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젖히고요. 네, 이렇게 치받고 여기까지는 네, 신진서 프로가 유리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네, 여기서 박진솔 프로가 또 실수를 했어요. 여기 뒀으면 또 미세한 승부였는데 갑자기 찝으면서 이상해졌고요. 여기서는 네, 이렇게 뒀으면 이 돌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받으면 뭐 이렇게 둔다던가 이렇게 둬서 이쪽에 집이 늘어나면 실전하고 많이 다르거든요. 실전을 보시면 이렇게 두고 여기 뒀을 때도 백이 여기에 붙였을 때 이렇게 포구 쳤더라면 이게 보시면 여기가 집 모양이 달라요. 그리고 치받으면 또 이쪽 모양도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뒀으면 그래도 신진서 프로가 뭔가 유리한 상황이었는데 그냥 받는 게 거의 패착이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쪽 교환을 하고 있는 바람에 네, 쉽게 먹어서는 여기서 흑이 한 게 없고요. 오히려 백이 찍고 난 뒤에 나중에 여기가 옥집이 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백이 끝내기를 좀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신진서 프로가 끝내기를 좀 더 했지만 네, 따라가기는 힘들어서 음, 결국은 네, 반집은 박진솔 프로가 한테 넘어갔고요. 네. 이제 끝내기를 좀 더 해보면 네, 큰 자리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두고 네. 이렇게 두고 이렇게 붙이고 단수 친 것까지 돼서는 네, 박진솔 프로가 반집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쪽 하변 쪽 변화에서부터 신진서 프로가 승기를 잡았었는데 오늘 평소답지 못하게 그 좋은 바둑을 지켜내지 못한 게 의외의 한판이었고요. 어, 박진솔 프로는 랭킹 일 위인 신진서 프로를 잡으면서 네, 맥심커피배 팔 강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네, 오늘 맥심배 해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